안녕하세요. 다시보는 축구반응 소식입니다. 먼저 저를 항상 지지해주시는 구독자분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페이스북에서 공구일공 시즌 때 있었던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박지성의 골이 있었던 영상을 Goal of the Day로 소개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에 업로드된 영상은 아직도 많은 팬들이 박지성을 그리워하고 이때의 맨유를 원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영상 업로드 하루도 안 된 시간이지만 좋아요는 이 점 오만을 돌파하였고 댓글 수로는 삼백팔십이 개 돌파로 관심있게 보고 있는 영상 하나가 되었습니다. 소제목은 Ji-sung wasn't afraid to put his head in where it hurts v Liverpool 입니다. 이 당시 플레처의 센터링을 박지성의 다이빙 헤딩슛으로 골을 연결짓는 상황이었는데 머리 부상의 두려움 없이 몸을 던진 박지성에 대한 존경심이 들어간 멘트입니다. 이 경기는 전반 이 분 토레스의 골로 영 대 일로 지고 있던 상황에서 십이 분 루니가 만회골을 넣었고 육십 분에 박지성이 결승골을 만들어 역전승을 기록한 경기입니다. 팬들은 지금도 맨유에 헌신한 박지성의 공을 높이 사며 지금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이 경기가 어제 일처럼 기억한다. 그 해에 팍이 너무 좋은 경기를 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정말 좋은 섹시 축구를 했다.
박지성은 그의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자 가장 헌신적인 선수 중 한 명이다.
제이에스피는 정말 뛰어난 선수였어요. 정말 과소평가되었어.
세계의 펩팍. 매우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맨유에서 높이 평가합니다.
정말 대단한 팀이었어. 박지성은 정말 대단했어. 팀원들이 그를 필요했었어.
퍼거슨은 세 경기 동안 그를 쉬게 하고 B팀들과 겨루게 하곤 했는데 항상 그가 큰 경기에서 증명했었다.
박지성은 경기할 때 항상 팀을 들어올렸다. 만약 그가 서브였다가 교체되어 들어왔다면 즉시 그가 가진 영향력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어메이징 선수는 매 경기 최선을 다했다.
여전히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맨유 골 중 하나야. 많이 사랑해 지성팍.
박지성은 마샬과 래시포드를 합친 골보다 훨씬 낫다.
팍은 진정한 전사였고 그는 맨유를 위해 뛰었다.
나는 레전드 지성이 그립다. 그는 유씨엘 때 피를로를 십 대처럼 보이게 만들었었지.
박지성은 빅게임 플레이어였다.
팍이 마샬보다 낫다.
나는 생각한다. 그는 베스트 아시안 축구 선수이고 세계의 패를 가진 남자이다.
이상 박지성을 향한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이때의 맨유 시절을 많이 그리워하는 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포함이고요. 무려 십 년이 지난 골인데 불구하고 맨유에서 업로드한 자체가 박지성은 맨유의 전설이라는 것이 증명하는 장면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